틈새 문풍지 추천 top three. 디에프 도어 창문 실 strip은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이 어쿠스틱 폼 sealing strip 덕분에 집안의 소음이 확 줄어들었답니다. 절연 효과도 뛰어나서 겨울철 찬바람이 들어오는 걸 막아줘서 너무 만족스러워요. 오 미터와 십 미터 길이로 제공되니 원하는 대로 맞춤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에프드 고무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자체 접착으로 쉽게 붙일 수 있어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기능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. 다이프의 자체 접착 문짝 및 창문 밀봉 strip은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필요에 맞게 잘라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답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방음 효과가 뛰어나고 외부 소음이 확 줄어들어서 집안이 한층 더 아늑해졌어요. 특히 겨울철에는 찬바람 차단에도 효과 만점, 고무 재질 덕분에 내구성도 걱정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 인테리어에 방해되지 않아요. 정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번에 사용해본 오 미터 십 미터 문 및 창문 봉인 strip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접착력이 뛰어나고 방풍 효과가 엄청나답니다. 소음 차단도 확실히 느껴져서 조용한 환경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요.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겨울철에 바람이 들어오는 걸 막아주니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만족스러워요.